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6장 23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고서 말만 매끄럽게 하는 입술은 질그릇에다가 은을 살짝 입힌 것과 같다. 남을 미워하는 사람은 입술로는 그렇지 않은 채 하면서 속으로는 흉계를 꾸민다. 비록 다정한 말을 한다 하여도 그를 믿지 말아라. 그의 마음속에는 역겨운 것이 7가지나 들어있다. 미운 생각을 교활하게 감추고 있다 하여도 그 악의는 회중 앞에서 드러나기 마련이다. 아멘. 보통 사람들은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느 정도 파악이 됩니다. 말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말만으로 그 사람이 제대로 파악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음과 다른 말을 하기 때문이죠. 자신의 속을 감추고 마음에 없는 말들을 하기 때문입니다. 잠언은 이런 사람들을 악한 마음을 품고서 말만 매끄럽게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질그릇에다가 은을 살짝 입힌 것과 같다고 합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그릇을 손으로 드는 순간 가짜임이 곧 드러나죠. 잠언은 이런 자들이 하는 다정한 말을 믿지 말라고 합니다. 입술로는 좋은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흉계를 꾸민다고 합니다. 그들 마음속에는 역겨운 것이 7가지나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교활한 마음을 감추고 있다고 해도 결국 회중 앞에서 다 드러난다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뱀이 생각납니다. 뱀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 선악과를 추천하는 것처럼 말했지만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를 갈라놓기 위함이었죠. 가룟 유다도 사랑의 입맞춤으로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이들은 겉과 속이 다른 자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이들의 속임이 잠깐이라는 겁니다. 은을 입힌 질그릇도 잠깐은 속일 수 있지만 그 그릇을 사용하려고 하면 가짜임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아무리 다정한 말을 한다고 해도 속에 악이 있으면 그 악이 결국 삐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많은 회중들이 다 알게 됩니다.
이렇게 결국에는 다 드러나는 이유가 뭘까요? 시간입니다. 당장은 감출 수 있어도 시간이 흐르면 감출 수 없는 게 거짓과 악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결국에는 다 드러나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내면도 결국에는 다 드러나기 때문이죠. 우리의 겉과 속이 다른 것도 결국에는 다 드러납니다. 말만 매끄럽게 하는 입술도 다 드러납니다. 마음은 미움이 가득하면서 겉으로만 웃는 가식도 결국엔 다 드러납니다. 시간이 우리의 본 모습을 다 밝혀줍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지금부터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다정한 말과 매끄러운 입술로 속이는 것보다 차라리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드러내는 게 더 낫습니다. 나중에 이중적이고 교활한 사람으로 밝혀지는 것이 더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가장 비난했던 것은 이들의 가식과 위선 때문이죠. 겉으로는 회칠한 무덤처럼 희지만 속에는 썩은 시체들이 가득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렇게 우리 자신을 감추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에는 다 드러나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간이 흘러도 한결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진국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시간이 오히려 우리를 증명하게 해야 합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내 마음과 입술이 달랐던 경우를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추었던 내 속마음이 결국엔 모두에게 다 드러나고 밝혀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식과 위선을 멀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입술만 매끄러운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가식과 위선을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게 될 것을 잠시 감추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